코디. 언니들 너무 예쁘잖아요. 오프숄더는 화이트 블랙 언니들 44부터 88 사이즈까지 가단이 무려 언니들 55가 넘어요. 많이 하세요 언니들이. 세트는 아닌데 언니들이 세트로 많이 하세요. 상의 언니들 색상 화이트 블루 나오고요. 언니들 이쁘죠? 가단이 55가 넘어요 언니들. 88 사이즈까지 완전 가능. 면바스락이라 가볍고 시원하고요. 그리고 언니들 여기 지금 셔링이 들어가잖아요. 팔뚝이 진짜 말라 보여요. 44부터 88까지 가능하시고 여기 끈을 조금 루즈하게 묶으면 더 노출 있게 입을 수 있고요. 나 노출 좀 싫다 하시면 더 조이시면 노출이 더 없거든요. 스커트는 88까지 언니들. 스커트도 화이트 블랙 소라 들어가고요. 언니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이거 언니들 이 리본 끈을 조절해서 이쁘죠 언니? 사이즈를 조절하시는 거고 언니들 가단 지금 기장도 좋고 여기도 언니들 팔뚝살 솔직히 제일 좀 부하게 보이는 데 있잖아요. 거기를 지금 셔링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좀 팔뚝살이 있으신 언니들도 말라 보이게 들어가거든요. 요거는 지금 올밴딩 44부터 88 사이즈까지 가능. 어머 언니들 근데 너무 예뻐요. 44부터 88 사이즈까지 가능이시고 원하시는 언니들은 캡처 말씀 주세요. 너무 예쁘죠 언니들. 88까지 완전 가능.